저는 서울경찰청 생활질서과 정신응급합동대응팀에 근무하는 조익범 경사입니다. 서울시 정신응급합동대응팀은 서울경찰청과 서울시가 원팀이 되어 최근 급증하는 고위험 정신질환자 응급입원에 대한 현장 경찰의 고충을 덜어드리는 한편 무분별한 응급입원 진행으로 인한 인권침해 등을 방지하기 위해 운영 중입니다. 평일 야간, 휴일 주야간에 현장 출동하여 응급입원 진행까지 담당하고 있고, 주간에도 현장에서 보호조치 업무 절차에 대해 안내해 드리면서 현장과 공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찰서 경비계에서 서울시 코로나 생활치료센터 담당일 때 조현병을 앓는 불법 체류자가 격리 중 탈주, 검거하여 응급입원 진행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관내를 벗어나 막히는 도로를 뚫고 어렵게 입원했는데 현장에서 모두 처리하기엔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찰나에 대응팀이 창설된다고 하여 개소시부터 지금까지 근무하고 있습니다. 조현병이 심해 이웃집을 공격해서 소송도 진행 중이고 관할 지구대에서도 큰 고민을 안고 있던 분이 계셨습니다. 알고 보니 보호자들이 외국 국적으로 보호 입원 강제 퇴원되어 이웃집과 경찰의 항의만 고스란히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저희 팀이 사정을 듣고 이웃집과 경찰 모두의 불안 요인을 해소시키기 위해 우선 응급입원을 진행시키고 보호자에게 서류 등 미비한 점을 안내해드려 보호입원 연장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린 사례가 있습니다. 입원을 마치고 복귀하는 차량에 보호자와 함께 타고 오는데 보호자가 다소 어눌한 한국말로 엉엉 울면서 저희 엄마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 합동팀이 도와주신 덕분에 조금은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울컥하면서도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고위험 정신질환자 응급 업무에 있어 가장 큰 어려움은 단연 병상 부족 문제일 것입니다. 서울청에 근무하고 있지만 서울권의 병상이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경기도나 인천으로 입원 진행하는 것은 가끔이 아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루빨리 응급입원, 보호입원 등 정신질환자와 그 가족들을 보호할 수 있는 공공병상 확보 등과 이젠 시스템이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민과 현장이 중심인 안전한 서울경찰. 나는 정신응급 합동대응팀 경찰관입니다.